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예, 오늘은 탈진에 관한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번아웃이라고 하죠. 지금 탈진 상태 가운데 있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탈진 직전에 지금 놓여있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탈진의 문제는 모두에게 찾아올 수 있는 문제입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도 탈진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지 않은 퍼센테이지의 목사님들이 목회하다가 탈진합니다. 이 탈진이 목회 위기로까지 이어집니다. 초반에 열심히 잘하다가 몇 년 잘하다가 이게 영적 그로기 상태, 탈진 상태에 가버린 것이죠. 탈진 상태에 가면 이제 제대로 목회의 기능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설교도 준비가 안 되고 강단에 오르는 것도 힘들고 심방하는 것도 힘들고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이런 일들이 목회자에게도 일어나니 이 탈진의 문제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은 누가 있겠습니까? 모두에게 찾아올 수 있는 문제는 탈진의 문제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지금 탈진 상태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탈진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다. 네. 그게 30절 말씀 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네. 여기서 피곤하다, 넘어진다, 쓰러진다, 곤비하다 다 탈진의 증상들입니다.
근데 이 탈진의 증상들은 뭐 어린 소년이건 뭐 다 큰 장정이건 예외가 없다. 이런 지금 말씀하는 것입니다. 소년도 탈진할 수 있고 장정도 탈진할 수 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탈진에 있어서 너무 힘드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탈진을 극복할 수 있는, 탈진을 이길 수 있는 복음의 능력이 되는 레마의 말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제 탈진합니까? 오늘 본문이 쓰여졌던 당시의 이스라엘도 탈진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언제 탈진하죠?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을 만났을 때입니다. 엄청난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엄청난 압박감이 있습니다. 근데 그 압박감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나에게 없을 때, 그때 항복하고 영적인 그루기 상태에 들어가고 탈진해버리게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에 어려움이 계속 더 깊이 찾아왔습니다. 압박했습니다. 앗수르라는 나라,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이제 이스라엘을 완전히 공략하여서 계속 숨통을 조이고 압박하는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할 때 이들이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탈진한 상태에 넘어졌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압박감, 그게 뭐 일일 수도 있고요. 그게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관계적인 문제일 수 있습니다. 앗수르와 바벨론이 나에게 감당할 수 없는 나를 압박하고 내 숨통을 조여오는 일일 수도 있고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이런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찾아올 때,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찾아올 때 우리는 탈진하게 되는 것입니다. 번아웃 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할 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선명하게 탈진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제시하고 있는데, 그게 그 유명한 말씀, 너무나 많은 사람들에게 인생 말씀이라고 그렇게 불려지는 말씀 31절입니다. 이 말씀 그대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입니다. 독수리가 날개쳐 오름 같다. 여러분, 저는 이 표현이 여러분 이렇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니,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간다. 날갯짓을 해서 이 중력을 거스르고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탈진하게 만들었던 그 압박감, 막 누르고 있었던 압박감, 그 압박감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력을 거스르는 힘을 가지고 날개쳐 올라가는 이 엄청난 힘이 탈진했던 사람들에게 어떻게 그 사람에게 이런 힘이 생길 수 있습니까? 놀라운 힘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탈진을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강력한 힘 아니겠습니까? 중력을 거스르는 힘, 중력을 거스르는 힘찬 날갯짓, 그 날갯짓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든 어떤 삶의 속도를 가지고 나아가든 넘어지거나 쓰러지지 않을 것이다. 전속력으로 달려갈 때에도 우리는 곤비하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참 느리게 걸어갈 때 그때도 우리는 답답해서 왜 이렇게 일이 진행이 되지 않는 거야. 그러면서 넘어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매너리즘에 빠지고요. 그때도 피곤하지 않는, 어떤 삶의 페이스를 가지고 살아가도 곤비하거나 피곤하지 아니하고, 그로 인해서 찾아올 수 있는 탈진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삶. 탈진하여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빨리 가든 느리게 걷든 계속해서 표대를 향하여 전진할 수 있는 삶. 탈진을 극복한 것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가 탈진을 이길 수 있는 새 힘, 이 새 힘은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힘입니다. 주님이 주실 수 있는 힘, 새 힘, 탈진, 그 탈진을 이길 수 있는 더 큰 능력, 새 힘, 누가 얻는다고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앙망하는 그런 시간, 하나님을 앙망하는 삶의 자리, 그 자리와 그 시간이 우리로 하여금 탈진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의 원천이 된다. 여러분, 그 사실을 기억하길 바라겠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삶, 그 시간과 그 자리, 저에게는 그 시간이 새벽의 시간입니다. 이 시간 없으면 저는 아마 몇 번이나 탈진하고 넘어졌을 것입니다. 잠잠하게 여호와만 바라볼 수 있는 시간. 네. 그래서 밤에 잠들기 전에 나 내일은 못 일어날 것 같은데 아내에게도 얘기합니다. 나 내일은 좀 쉬고 싶은데. 네. 그만큼 막 탈진할 때가 있죠. 예, 육신적으로도 탈진하고 정서적으로도 탈진하고. 그런데 새벽에 일어납니다. 일어나서 교회 나옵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앙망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새 힘 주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다시 저의 영혼 가운데 탈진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그 압박감을 거스르고 날갯짓 할 수 있는, 중력을 거스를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그 시간과 그 자리가 저로 하여금 탈진을 이길 수 있게 하는, 그래서 달려갈 수 있게도 하시고요. 또 걸어갈 수 있게도 하시고요. 압박감을 이기고 날갯짓하여서 힘차게 날아오를 수 있게도 하시고요. 새 힘은 여호와를 앙망할 때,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그래서 하나님께 접속할 때, 주님을 바라볼 때, 그 시간과 그 장소, 그 자리가 있는 삶을 살아가는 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올 수 있는 탈진 이겨내어서 힘차게 비상할 수 있는, 중력을 거스르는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왜요? 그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탈진하여 넘어질 수 있는 무능하고 무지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하나님, 탈진을 모르시는 분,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 아닙니까? 그 28절 29절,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예, 우리 인간과 다르다. 무지하고 무능한 우리와는 다른, 피곤하지 않으시고 곤비하지 않으시는 분, 예, 전능하신 하나님, 또 명철이 한이 없으신 분, 전지하신 하나님, 능하신 하나님, 강하신 하나님. 예, 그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29절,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신다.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신다. 아멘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과 자리를 확보하며 살아가는 그 인생, 중력을 거스르는 힘을 가지고 탈진을 이기는 그 회복력을 가지고 날마다 승리의 개가 부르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의 삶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시간 탈진하여 넘어지기 일보 직전에 있는 영혼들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며 기도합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시간과 자리, 오늘 다시 한번 이 탈진을 이겨내기 위해서 그 시간과 자리, 주님을 앙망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며 주님 앞에 무릎 꿇으오니 여호와를 앙망하는 그 시간과 그 자리 가운데 언제나 함께 하셔서 독수리의 날개처럼 같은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중력을 이길 수 있는, 압박감을 이길 수 있는 힘찬 날갯짓, 우리에게 그와 같은 날개 허락하셔서 탈진을 이기고 달려가도 곤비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는 그런 힘찬 삶을 살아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